자, 기도와 간구를 드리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 세계 4대 종교로 알려져 있는 이슬람교, 마호멧교가 있잖아요. 이 마호멧 사람들 기도하는 거 보세요. 무릎을 꿇고 이마를 땅에다 대는데 다 방향이 정해져 있어요. 어느 쪽으로 합니까? 다 한쪽 방향이죠?
네.
어디를 향해서 하냐면 메카를 향해서 한다고 그래요. 마호멧이 계시를 받은 장소에 이렇게 예배당을 지어놨는데 거기에 가서 하나님의 천사가 그 자리에 임한다. 이제 이런 믿음을 가지고 그쪽을 향해서 기도하는 건데, 여기 이렇게 보면 이건 지금 어딘가 하면은 미국 워싱턴 백악관, 저 국회의사당이에요. 미국 국회의사당. 내일 트럼프 대통령이 저기서 대통령 취임식 할 거죠. 12시에. 그 텔레비 한번 더 보십시다. 바빠도. <laughs> 거기 몰려가서 저 사람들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데모하는 건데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 그러면 저거 잡아가지도 못하고 뭐 <laughs> 미국이 종교 자유 어쩌고 그래가지고 더 생난리를 치는 한두 명도 아니니까. 아, 진짜 뭐 사람들이 감정이 이렇게 극대 올라가면은 윤리고 질서고 도덕이고 법이고 없어. 막 나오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그 심하면 무기 있고 돌 던지다가 못해 총도 쏘고 칼도 쓰고 이러잖아요. 다 같이 합시다. 화나면 어떤 짓을 할지 모른다. <laughs> 다 도망가야 돼요. 그 사람 친한 것 같아도 화나면 그 다음에 무서워. 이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믿을래? 아니면 죽을래? 근데 기도하는 법은 저렇게 합니다. 무릎을 꿇고 이마가 땅에 닿아야 돼요. 아, 근데 이 사람들이 기도를요, 하루에 몇 번 해요?
5번.
5번을 해요. 저 사람들은 저게 예배 전부 다 해요. 매일 하루 5번. 그래가지고 아침에 해 뜰 때 나팔 소리가 딱 들려요. 빰빰 빰빰 이제 그 아잔이라고 하는 그 울려 퍼지면은 사람들이 그 시간에 서 있으면은 죽여도 돼요. 무섭죠? 죽여도 돼요. 이방인이고 훼방이고. 근데 관광객은 안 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30만 명 이상 들어와 있어요.
외국어 대학교 교수들, 가족들 유학 가죠? 대학교 기숙사비, 등록금, 먹고 노는 것까지 돈을 정부에서 그 오일머니를 다 줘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이슬람을 배워가지고 오고 이슬람식으로 <laughs> 세례 같은 거 받고 그렇게 하고 이슬람 교인 돼가지고 외국어 대학 교수를 하고 금요일 날이면 한남동에 가서 예배 보러 가요. 우리나라 이제 머지않아서 이슬람교 믿는 사람들이 이제 터빈 두르고 학교 선생도 할 거고 동네 이장도 하고 그런 날이 올 줄 몰라요. 우리나라 종교 자유니까 얼씨구나고 막 오는데 대학교 교수들 중에 저렇게 하는 사람이 지금 많아졌다. 근데 요즘에 뱅글라데시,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이 동남아시아, 캄보디아 뭐 이런 데서 오는 사람들이 전부 인도 북부에서 오는 사람들이 이슬람교 사람들이 오는데, 아이고 부인을 5명까지 거느릴 수 있다 그러죠. 이 바람둥이 남자들은 아주 좋아하는. 근데 부인 어이구 안 계시지만은 한 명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4명한테 시달리려면 돈을 얼마나 많이 벌어다 줘야 되노, 그죠? 이분은 누구냐면 성경에서 유명한 다니엘이라고 하는 분인데, 우리 아이가 하나님한테 복받고 정말 좋은 사람 되게 해주세요 하고 마음에 비는 부모들이 미국, 영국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다니엘이라는 아들 그 이름을 자식들에게 많이 줬어요. 내 친구 중에는 단열 이런 이름이 있어요. 연세대학원에서 만나는데 이 이름이 단열, 붉은 단자에다가 열광할 때 뜨거운 열자를 썼어요. 단열. <laughs> 다니엘을 한국식으로 두 자로 쓸래니까 단열 그랬는데, 다니엘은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우리나라 일본의 몽고에 이렇게 지배받았을 때 끌려가듯이 외국의 노예로 잡혀갔는데 거기에서 기도를 하는 거야. 근데 어느 날 왕이 지금부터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지 마. 왕한테만 절하고 왕한테만 기도해라. 왕은 하나님이다. 이제 이렇게 법을 제정을 했다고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 말을 듣고도 아이, 내가 하나님한테 예배해야지 왜 사람한테 예배하냐? 사람한테 기도하고 사람한테 기도 부탁하고 이런 거 아니다 말이죠. 하나님한테만. 그 다니엘이 하루에 몇 번? 3번. 성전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그 대적자들이 감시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죠? 와, 다니엘이 기도한다. 창문 열려진 유리창도 없어가지고 바람 불고 비 들어오고 춥고 벌레 들어오고 힘들 수도 있는데 하루 3번 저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진짜 기도의 방법은 다니엘에게서 배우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했죠? 나 잡아가려면 잡아가라. 나 일사각오로 죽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기도인데 요 기도가 다니엘의 기도 제목이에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그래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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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3번 나오죠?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주여 삼창합시다 그러죠? 어디서 배운 거예요? 다니엘한테 배운 거지. 이 주여 삼창 기도한다 그럴 때는 하나님 내 기도 좀 들어줘요. 앞에 장로님 기도만 듣지 말고 다 같이 합시다. 하나님, 내 기도도 들어줘요.
하나님
이게 들으소서예요. 둘째, 야, 뭐, 넌 잘난 것도 없는데 죄만 실컷 짓다 왔잖아. 그러면 하나님 안 들어주면 골치 아프잖아요. 헛기도하지 말고 뭐부터 해요? 죄를 씻어주세요. 아, 새 옷을 엄마가 사왔으면 뭐하고 입어야 돼요? 목욕하고 입어야지. 목욕도 안 하고 속옷 갈아입으면 뭐 소용없는 거죠. 용서하소서, 죄를 씻어주세요. 세 번째는 뭐예요? 귀를 기울이고 행하세요. 지체하지 마세요. 아, 좀 빨리 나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 말이거든요. 하나님 나 답답해요. 먹을 거 입을 거 돈 주세요. 뭐 이런 기도도 그 뭐 자식이면 부모님한테 할 수 있는 거죠. 바로 그런 기도를 하는 거죠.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올리는 영적 생명의 호흡이며 신령한 대화다. 요거 꼭 기억하세요. 내 속사람이 숨쉬는 거고 내 영혼, 내 속사람이 잘나든 못나든 배웠든 못 배웠든 돈이 있건 없건 아프든 건강하든 살아있는 영혼은 누구하고 대화한다? 하나님하고 대화한다. 사람은 내 맘 몰라줘요. 내 비밀 남편이고 자식에게 부인에게 말할 수 없는 비밀이 혹 있다 할지라도 그걸 누구하고 대화한다? 하나님하고 대화한다. 기도의 호흡으로 하늘에서부터 성결함과 영적인 힘을 공급받는다. 아멘.
아멘.
이 기도해서 마음에 배가 든든해져야 돼요. 근데 기도했는데도 마음이 심장이 두근거리고 잠이 안 오고 편안하지가 않아. 그러면 뭐가 부족한 거라고요? 기도가 부족한 거고 기도했는데도 문제가 해결 안 됐다는 거는 성결함을 받지 못해서 그래. 숨겨진 죄.
야곱이 20년간 계속 힘든 일이 많았는데 부자가 됐는데도 영혼이 불편한 거는 하나님하고 약속한 걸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잊어버렸는데 하나님은 꽁꽁 기억하는 그 무서운 서원, 그런 약속, 이런 죄악들이 우리의 영혼을 짓누른단 말이죠. 그래서 영적 힘을 받고 기도의 대화로서 누구하고 통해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이걸 신통이라고 해요. 다 같이 해요. 신통.
신통.
하나님하고 통한다 이 말입니다. 영통, 신통. 그게 이제 그 무당한테 가면은 참 신통하네 이러잖아요. 그 말이 바로 하나님하고 통한다는 말인데 귀신하고 통하는 걸 신통이라는, 무당은 귀신하고 통하지. 근데 귀신보다 더 강하고 센 하나님하고 통하라 이 말이에요. 무당이 굿하고 나서 마지막에 시루떡에다가 열십자국 칼 탁 꽂고 이제 굿 끝나는 거 봤어요? 그렇게 돼 있다니까. 기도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리는 대화의 호흡인데 여기에 기도에 담겨져야 되는 내용을 적었어요. 한번 봅시다. 감사와 찬양과 고백과 중보와 간구와 서원과 결단, 이 행위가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다 들어가면 영양소가 골고루 갖춰진 음식을 먹은 것과 같이 기도가 균형이 맞춰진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감사가 있죠?
네.
두 번째 뭐가 있어요? 하나님 최고예요. 영광 받으십시오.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고백은 뭐예요? 주님 사랑합니다. 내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고백을 해야 되죠. 자백하라고 그랬어요. 중보는 뭐죠? 하나님, 우리 아들, 딸, 남편, 부인, 우리 식구들, 이웃, 우리나라, 이 대통령 지금 감옥에 갔네, 그렇죠? 그 상상도 못한 일이 막 벌어지고 있어요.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세요. 중보래. 남을 위한 기도. 다 같이 합시다. 남을 위한 기도.
남을 위한 기도.
네, 남을 위한 기도가 길면 길수록 하나님의 마음하고 비슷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려고 하나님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죄 없는 아드님이 대신 죄값을 치르게 했거든요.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기도가 바로 중보의 기도다 그 말이에요. 왜 기도가 짧으냐? 1분만 하고 왜 할 말이 없냐? 이기적인 사람이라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 그 말이죠. 하나님 하고 할 말이 없어. 왜? 나라도 사랑 안 해. 하나님, 목사님 위해서도 기도해봐. 하나님, 우리 교회 꼴 보기 싫은 아무개가 있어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까요?
원수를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을 하는데 무척 어려운 게요. 기독교는 들어갈수록 어려워요. 간구. 이건 뭘까요? 나한테 필요한 거 하나님. 먹을 거 입을 거 주시고 명예롭게 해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내가 정말 이 세상에 살아야 뭘 내가 살아야 남을 도와주지. 간구하세요. 간구는 뭐야? 간절히 청구하는 거. 간이 절단 날 정도로 요구하는 거. 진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대충 기도해가지고 뭐 이루어져요? 그래. 에휴, 그 정도 기도한 사람 널렸다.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야 간절한 기도가 완전히 되는 거예요. 서원. 하나님 하고 장사하는 거죠, 이거. <laughs> 하나님, 요번에 목숨만 건져주면, 나 암병만 고쳐주면 내가 예배당 100개 세울게요. 아니, 10개 세우는 것도 어려운데 100개 세우겠다는 사람이 있긴 있더라고요. 죽을 때까지 해도 모자라는 그런 너무 엄청난 거 하지 말고, 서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려고 내가 뭔가 해보겠다고 하는 약속이죠. 결단. 이것도 있어야 돼요. 오늘부터 내가 술을 끊겠어요. 아멘. 술 드시는 분이 없는데도 아멘이 나오는. <laughs> 기도는 영감과 계시와 은혜의 축복의 통로가 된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계시를 해줘요. 뭔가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데 귀신이 생각을 집어넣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생각나게 해주신다. 아멘.
아멘.
그 생각이 나요. 생각이 안 나면 생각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영감과 계시, 비밀도 깨닫게 해주시고요. 오, 세상 끝날까지 싸운다 그러더니, 오, 원수가 집안에 있다 그러더니, 오, 정말 그러네, 그러네. 오, 이스라엘이 외교적으로 애굽에서 시리아까지 시온의 대로가 열린다더니 지금 막 이루어져 가고 있죠. 전쟁이 끝나버리고요. 헤즈볼라 망해버리고 하마스 휴전이 끝났어요. 도장 찍었더라고요. 와, 이런 걸 보면 계시, 비밀이 열리는구나 하고 보인다고 말이죠. 다 같이 합시다. 기도는 기적을 체험하고 변화를 체험하는 통로다.
기도는 기적을 체험하고 변화를 체험하는 통로다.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에서 핵심이 바로 제사 드리는 예배가 제사라는 뜻인데 제사에서의 핵심이 이슬람 사람들은 엎드려서 이마에다 머리 대고 한 1분간 엎드려 있는 거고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기도. 요것이 핵심이다 말이죠. 그럼 이 성전은 뭐냐? 집은 말씀을 듣는 들을 청자 청천당이라고. 이건 내가 지은 말이에요. 청천당. 청천 하늘에. 하늘천 들을 청. 기도의 집은 뭐예요? 역시 청천당이에요. 들을 청, 하늘천. 그죠? 아이고, 한번 또 선생님이 계시니까 내가 그만해요. 자, 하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성전이고 교회입니다. 교회에 왜 갔다 와요? 성경 배우러 오는 거지. 아멘.
아멘.
교회 왜 와요? 오케이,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그 다음. 자, 시간이 다 됐으니까 요 정도만 할까요? 오케이. 요거는 여기까지 뭐 반복해서 말씀드릴게요. 요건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한테 알려준 건데 해보세요. Praise.
Praise.
Praising 하는 게 여기 뭐냐면은 엄지손가락으로 praising. 하나님 최고예요. 다 같이 해봐요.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 최고예요.
찬양. 그죠? Praising. 요거 외우시면 돼. 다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감사. Thank you. 하나님, 나 오늘도 생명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운전하고 먼 길 오는데 핸들 같이 잡아주시니 감사하고. 권사님 맨날 감사하겠지? 아, 그래야지. 그래야 다 같이 합시다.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또 생긴다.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또
아멘. 아, 그런 재미가 있어야 감사도 자꾸 하지. 세 번째는 뭐 하라고요? Intercession. 하면은 음악회 가든지 영화를 뭐 영화는 그렇고 음악회나 연극 보러 가면 중간에 좀 쉬죠. 커피 마시고 오죠. Intercession이라고 하는 거는 inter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사이로 들어간다는 말이고 cession은 틈을 낸다는 말. 해봐요. Intercession.
Intercession.
여기 중보기도예요. 중보기도. 가운데 서서 하는 거. 세 번째 뭐예요? 고백. 고백은 뭘 고백한다고요? 사랑합니다. 또 뭐 한다고요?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Confession.
Confession.
그 다음에 간구. 간구는 petition이라 그래요. Petition. 이 petition은 뭐냐면 우리 그 진정서 낸다 그러죠? 탄원서 낸다 그러죠? 여기 petition이에요. 자, 그러면 한국말은 다 아는 거니까 한번 영어 외워봅시다. Praising, Thanksgiving.
Praising. Thanksgiving.
감사를 드린다 이 말이죠. 감사드려요. Thanksgiving. 우리말 그렇게 쓰죠? 추수감사절이라고 그래요. 미국 사람들은 Thanksgiving. Thanksgiving. 자, intercession, confession, petition.
Intercession. Confession. Petition.
자, 그러면 첫 번째 하나님 최고예요. 찬양, 감사. 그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 붙잡고 중보기도. 네 번째 손가락은 Confession.
Confession.
사랑합니다. 나 죄 용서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petition. Petition은 뭐예요? 진정서 내는 거예요. 하나님 탄원. 다 같이 합시다. 속상하면 하나님한테.
속상하면 하나님한테.
한 시간 기도해서 안 되면 철야하세요. 그래도 안 되면 금식하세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성령을 주셔가지고 세상을 아름답게 보게 해주셔요. 자, 기도에 대해서 여기 주기도문을 7가지 기도문을 정리를 해서 드렸습니다. 요 내용을 기회 있으시면, 사실은 이걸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순서지에 있는 내용을 보면요. 제일 먼저 누구의 이름을 불러요? 기도의 대상으로
성삼위일체
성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렇게 부르고요.
하나님께.
두 번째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랬죠?
그것을 계획만 해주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기도하라. 세 번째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누구의 뜻을 구해요? 하나님의 뜻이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오며, 뭐에 해당하죠? 간구죠. 자녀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청구하라. 다 같이 합시다. 기도의 청구권.
기도의 성부권.
<laughs> 우리 그 종교개혁가들이 성경적 기독교를 만들자고 한 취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남한테 부탁을 해? 아버지한테 직접 부탁하고 엄마한테 직접 부탁하는 거지. 그렇죠? 아, 남한테 전도사님 우리 아버지한테 나 등록금 내주라고 얘기 좀 해줘. 이게 잘하는 거예요? 아니야. 엄마 고지서 왔어요. 말하기 싫으면 책상에 밥상에 놓고 그냥 도망가도 되잖아. <laughs> 하나님은 부모처럼 그렇게 가까이 하란 말이야. 꽁한 거 담아두지 말고요.
아멘.
하룻밤 지나기 전에 어떻게 풀으라 그랬죠? 기도해서 풀으라. 그러면은 밤에 잠이 잘 와요. 밤에 잠이 잘 올 정도가 돼야 해요.
아멘.
Thanksgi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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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하세요.
Thanksgiving.
자, 그 다음에 우리를 시험에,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을 범한 형제를 용서하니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우리 늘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죠. 근데 하나님은 내 죄 용서하는 조건이 있어요. 먼저 뭐 하라?
남을 용서.
That's right. 그게 100점이에요. 하나님 내 죄 용서해 주세요 하기 전에 뭐부터 하라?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나한테 속기 주고 놓은 거 먼저 어떻게 하라?
용서하라.
용서해. 그렇게 하면은 더 어른이 되는 거야. 다 같이 합시다. 목사님이 잘못하면
목사님이 잘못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요. 안 할 거요? 전도사님?
아멘.
아, 그냥 흉보고 신문에 내고 욕할 거야? 댕길 거야?
용서하고, 그리고 하나님, 내가 저 용서 못할 죄인을 용서했으니 하나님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남의 죄 말고 내 죄부터 용서해 주십시오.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건 꼭 하세요. 그리고 어머니들이 기도 많이 하잖아요. 우리 자식 아프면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 내 죄니까 내가 대신 아플게요. 제가요, 23살 때 충청도에서 박계환이라고 하는 할머니가 초등학교도 못 나온 분이에요. 박물장수하다가 번 돈 가지고 소방 맞아서 집에서 쫓겨나서 게 애 못 낳고, 근데 소방 맞았다고 고향에도 못 들어오게 해서 박물장수하던 할머니인데 어느 날 이제 병 들어가지고 돌아가게 돼가지고 이제 100만 원을 모았어요. 그 당시는 꽤 큰 돈인가 봐요. 그걸 가지고 동네 오니까 마침 그 남동생이 누님 이제 어른들, 이 동네 어른들 다 돌아가고 이 동네에서 내가 왕초야. 그러니까 누님 여기 와서 죽어요. 그래가지고 고향에 와서 흙벽돌을 동네 청년들을 찍어줘가지고 100만 원을 헌금 내가지고 그 무당집처럼 예배당을 지어놓은 거예요. 흙집. 거기에 내가 전도사로 갔다니까.
23살 때.
신학교 딱 졸업하고, 만 23살이지 24살.
대신 아파요.
그쵸? 괜히 갔지. 그런데도.
잘 가셨지.
여기보단 낫다 그래. 그 할머니가 나보고 그래. 어느 날 제가 몸살이 나가지고요. 속이 뒤집히잖아요. 그건 뭐 긴 얘기 할 건 아니고 좌우간 힘든 일이 많아가지고선 잠을 못 자고 막 그랬어요. 대학원에, 연세대학원에 조교로 티칭하러 가야 되는데 돈이 없고 차비가 없는 거야. 그러니 뭐 하나님 돈, 하나님 돈하고 일주일 금식 기도를 했는데 돈이 안 생기더라고. 뭐 하나님 돈, 하나님 돈 하는데 돈이 뭐 생기겠어, 그죠? 이치가 안 맞잖아. 그래가지고 일주일을 그렇게 한 데서 자니까, 예배당에서 자다 보니까 몸살 병이 걸려가지고 아주 펄펄 열이 나고 막 그러고 있는데, 또 토요일 날 새벽 기도에 또 나와야지. 안 나오시면 내가 기도도 안 해도 되는데 꼭 할머니가 꼭 새벽 기도에 뒷방에 살고 나는 이쪽에 전도사님 아랫목에 살으라 그러고, 참 그 할머니도 참 정성이 지극정성이었어요. 자기 돈으로 지은 흙집에 전도사님 와준 것만 해도 감사하고, 굳이 할머니 그러면 나하고 같이 자요 아랫방에 뭐 누가 뭐라 그러겠어. 내 할머니 보내는 같이 한 입을 덮고 잔들 누가 뭐라 그러겠어. 같이 남당에 내려오라도 절대 안 하죠. 그 할머니가 새벽 기도에 꼭 요 앞에 와서 앉아가지고 설교는 안 들어. 그냥 옳습니다만. 옳습니다.
박원순이.
예? 다 같이 설교는 안 듣고 누구처럼 아멘만 하더라.
아멘.
근데 그 할머니 때문에 내가 새벽에 설교하러 나가는 거예요.
음,
근데 그날 아파 죽겠거든요. 내가 아픈 거 알아요.
음,
<laughs> 근데 나갔더니 그분이 먼저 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뭐라는지 알아요? 머리를 땅에 두고서 지가 대신 아플게요.
음,
지가 대신 아플게. 충청도 말이에요. 얼마나 쇼크를 받았는지 몰라요. 아니 저 양반이 뭐라고 내 대신 아프겠다고 그러나. 어? 그 얘기가 아이 전도사님은 아파가지고 이제 겨우 잠들었는데 깨울 일이 생긴 거예요. 전도사님 우체부가 왔는데 도장 달래요. 그 뭐냐 그랬더니 와, 카나다 온타리아라고 하는 곳에 그 나이아가라 폭포 바로 옆에 있는 동네거든요. 네, 거기에 계시는 박준하 목사님이라는 분이 서울에 오셨다가 카나다 자기앞수표 $200를 딱 놓고 시골에서 고생하는 전도사님 있으면 선물로 주고 가라 하고 장병호 목사라는 이한테 맡기고 간 거예요. 근데 장병호 목사님은 우리 아버지하고 친구야.
음.
그래가지고 목사님 나 시골 가요 이제 그랬더니 그래 주소는 하나 적어놓고 가. 그 전화 받으면서 전화 하나 적어놓고 가. 그래가지고 송성모 가가지고 충청도 목천군 서흥리 2구 그래가지고 70분을 걸어 들어간 산속에 있는 화전민촌에 송성모 이렇게 적어놓고 전화번호도 없는 교회.
아,
그리고 이제 왔는데 다 잊어버렸죠. 그분이 박준하 목사님한테 받은 돈 그 체크를 달력에 붙어있는 그 주소를 보고 비서 보고 야, 쟤한테 좀 보내줘.
송성.
그 돈이 토요일 날 아침에 온 거야. 할렐루야.
어, 할렐루야. 어, 그건 아침에.
금식기도 할 만하죠?
어,
대학원 가서 장학금 80만 원 그때 받았는데 조교로 가서 뭘 해야 되잖아.
음, 음,
못했지. 그리고 그냥 속상해서 병 들어가지고 있는데 할머니는 지가 대신 아플게요 그래가지고 내 눈물을 쏙 뽑더니 어머나 그날 또 아침에 또 이 기도가 이렇게 좋은 거예요.
세상에.
이순자 씨 알았죠?
아멘.
딴 건 몰라도 하나님한테는 이런 것만 잘하면 돼.
아멘.
다 같이 합시다. 찬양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중보하고 고백하고 간구하고.
중보하고 고백하고 간구하고. 그 박덕한 할머니가 그 동네에서 다 존경받고요. 초등학교도 못 나온 분이 돌아갈 때 명예장로. 와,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존경하는 그런 분도 만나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추억 때문에 목사 중간에 관두지 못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도 이거 뭐 교회가 뭐 아니 이거 하나 문 닫는다고 내가 뭐 속상할 거 뭐 있어. 이미 닫은 건데. 괜히 와가지고 여러분들은 또 송 목사 불쌍해서 옵니까? 아이고, 다 같이 합시다. 내가 이 교회 사명자다.
이 교회 사명자다.
무슨 사명자? 다섯 손가락
기도와 감사.
그런 사명자 되세요. 이것도 힘들면 맨 밑에 세 가지만 하세요. 기도는 뭐다?
간구, 감사.
감사.
행동이다. Ask. 하나님한테 달라고 하는 거고요. Act는 행동이잖아요. 사도행전을 act라고 그래요. Act.
행동이라고.
행동.
행동.
사도들의 행동, 행위. 이게 act인데 행위. 근데 행동은 A는 ask고 C는 confession이고 T는 thanksgiving이고. 기도에서 요 세 가지가 꼭 필요한 거다. 그 말이죠. 진짜 기도는요, 죄의 용서도 있어야 되지만은 주기도문처럼 시험에 들지 말게 해주십시오. 마귀 사탄 귀신이 와서 우리 속을 뒤집어 놓잖아요. 항상. 사람을 통해서도 시험을 들고요. 귀신이 와서 우리 속을 뒤집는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